Feel my body aching, I feel like I'm breaking.
안녕하세요, 라이드TV 이상재입니다. 오늘은 저희 스튜디오에 대림오토바이의 전기 스쿠터 재피를 가지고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대림오토바이가 얼마 전에 어떤 자료를 하나를 저희한테 보내왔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겨울이지 않습니까? 이번 겨울은 좀 유난히 안 춥고 덜 춥고 눈도 안 오고 뭐 약간 좀 겨울답지 않은 겨울이라는 좀 말들이 많은데요. 아무리 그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겨울철에 전기 오토바이, 전기 이륜차를 어떻게 관리하고 유지하고 또 어떻게 타야 되는지 뭐 그런 자료를 좀 보내왔어요. 근데 저희가 자료를 좀 봤는데 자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좀 컨텐츠로 만들어, 영상으로 좀 만들어서 여러 사람들한테 좀 보여드리는 게 전기 이륜차를 구입하시고 사용하시고 계신 분들 혹은 뭐 전기 이륜차를 구입하실 예정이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어, 겨울철 전기 이륜차 어떻게 타고 어, 또 어떻게 유지 관리 보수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어, 전기 이륜차, 전기 스쿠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긴 거는 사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우리가 계속 타왔던 내연기관 스쿠터랑 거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 외형상으로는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사실 그 특성은 상당히 다릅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모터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들, 엔진 대신에 이제 모터가 들어가 있고 연료를 넣는 것 대신에 이게 안에 배터리가 있고 기름을 이제 뭐 휘발유를 넣는 대신에 충전을 해야 되는 그런 차이점이 좀 있어서 내부의 구조나 성능, 특징 뭐 그런 것들은 상당히 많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유지 관리 보수하는 것도 차이가 있겠죠. 가장 큰 특징은 일단 배터리의 중요성입니다. 전기 이륜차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는 그 내연기관 배터리하고는 좀 비교하기가 좀 다르고요. 크기도 용량도 가격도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전기 이륜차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잘못되면 사실 사용자한테도 되게 큰 데미지가 있습니다. 특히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걸 갈라면 상당히 비싸거든요. 어, 들으시면 깜짝 놀랄 정도의 가격을 가진 배터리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겨울철에 이 전기 스쿠터를 어떻게 보관하고 유지하고 관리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단 대림오토바이는 제일 첫 번째로 전기 스쿠터를 보관을 실내, 가급적이면, 여기서 실내라고 하는 것은 지하 주차장, 뭐 실내 주차장, 어, 그런 부분 정도가 이제 거의 대부분인데요. 아파트의 이제 주거 문화가 이제 거의 워낙에 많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 같은데 이제 실내에 비 맞지 않고 눈 맞지 않고 그나마 좀 온도가 따뜻한 그런 장소에다 일단 보관을 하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실내에다가 보관을 하면서 거기서 충전을 하는 거를 이제 권장을 하는데요. 권장하는 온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아마 이십 도 이상, 뭐 이십 몇 도에서 이제 보관 및 충전을 하기를 원하는데, 아, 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죠. 아무래도 권장사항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급적 영하의 온도에서는 충전을 하는 거는 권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영하의 온도에서 어, 케이블 연결해 갖고 이제 충전을 하면 아무래도 충전 시간도 오래 걸리고 배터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전기 스쿠터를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겨울철에 배터리의 효율성이 상당히 낮아집니다. 전기차도 마찬가지고요. 전기 스쿠터, 전기 자전거, 배터리가 주 연료 역할을 하는 그런 전기 그 일렉트릭 모빌리티의 공통적인 그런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대림 오토바이는 실내에서 따뜻한 곳에서 충전을 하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전용 충전기를 이용해서 어, 범용으로 사용되는 그런 충전기가 아니라 어, 살 때 주는, 살 때 같이 받은 그 전용 충전기로 꼭 충전을 해라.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전기 이륜차 인증을 받을 때 딱 이것만 인증을 받는 게 아닙니다. 충전기도 같이 인증을 받아요. 그래서 그 같이 전용 충전기를 같이 인증을 받아서 합격을 하면 이, 전, 이 전기 이륜차를 충전하는 그 전기 그 충전기, 큰 아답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아답터랑 이거랑 같이 어, 좋은 궁합을 이뤄서 어, 장시간 충전을 하거나 어떤 환경에서 충전을 하든지 어, 조, 뭐 문제가 없다, 이건 오케이, 합격이다, 그런 인증을 받은 그런 충전기로 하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 같이 딸려온 케이블 있잖아요. 그런 케이블 역시도 그거를 그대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전기 스쿠터. 이 전기 이륜차를 사용하다 보면 여기에 이제 우리가 내연기관에서 연료가 얼만큼 남았나 연료 게이지를 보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배터리가 얼만큼 남았는지, 얼만큼 갈 수 있는지 그런 걸 게이지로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특히 겨울철에는 이게 생각보다 빨리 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좀 염두를 하게 되죠. 아, 이만큼 있으니까 겨울철이니까 조금 더 적게 가겠지. 아, 여기서는 집까지 갈 수 있겠다. 충전을 해야 집까지 갈 수 있겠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뭐 오늘은 충전을 안 하면 밖에 못 나가겠다. 그런 판단들을 좀 하시는데, 오늘 날씨가 영상이다, 기온이 영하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게이지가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아, 그 정도의 충전을 좀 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하인 경우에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반 정도, 반 정도 살짝 이하다라고 하면 아, 충전을 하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좀 여유 있게 충전, 여유 있게 좀 저거 하시는 걸, 이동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죠. 어, 네 번째는 뭐냐면, 나는 겨울철에는 이륜차를, 어, 모터사이클을 타지 않는다. 아, 그냥 좀 어디다가 보관해 놓고 봄 되면 탈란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실내에 보관하는 걸 원칙적으로 이제 권장을 하는데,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 내 주거 환경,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실내가 없다, 실내에 어떻게 놓을 수 있는 데도 없고 뭐 주변에 부탁할 데도 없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전기 이륜차는 밖에다가 두 대 배터리를 분리를 해서 배터리만이라도 실내에 보관을 하는 거를 원칙적으로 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림오토바이 재피는 제가 지금 배터리를 한번 연결을 한 거를 좀 분리를 해서 좀 빼볼게요. 대림오토바이 재피의 경우 요 트렁크를 이렇게 열고요. 여기 있는 이 몇 가지 케이블을, 몇 가지 케이블을 분리를 하면 어, 쉽게 이 배터리가 어, 분리가 됩니다. 재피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를 분리를 하고 어, 이렇게 손잡이를 올려서 이렇게 빼면 배터리가 분리가 됩니다. 이게 상당히 무거워요. 크기도 상당히 크고 무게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를 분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손잡이 보이시죠? 손잡이로 이렇게 들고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에다 보관을 할 때 그냥 단순하게 보관을 하면 되느냐? 아, 여기서 또 신경 써야 될 것이 또 있습니다. 그 신경 써야 될 것이 뭐냐면 배터리에 여기 이 게이지 체크 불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지금 이제 불이 쫙 들어오면서 얼만큼 충전이 되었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실내에다 보관을 할 때도 한번 싹 완충, 풀로 충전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 이제 완충이 되면 보관하는 장소도 되게 중요합니다. 어, 결로가 뭔지 아시죠? 바닥에 막 물 맺히고 막 벽에 물 맺히고 막 습도가 높아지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온도의 차이가 많은 곳들이 이제 결로라는 것이 생기는데, 결로가 있는 그런 공간들에다가 이 배터리를 보관을 하다 보면 이 배터리는 단순하게 그냥 그 내연기관 배터리랑은 좀 다르게 여기 안에 회로기판이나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부분이 녹이 슬거나 그 부분이 훼손이 될 수가 있어요. 기왕 실내에다 보관할 거 어, 온도가 좀 일정한 부분, 그리고 습도가 낮은 곳, 그런 데다가 보관을 하시는 게 어, 추천의 포인트입니다. 자, 여태까지는 그 주로 배터리와 관련된 그런 얘기들, 충전, 방전, 보관, 배터리 뭐 그런 얘기를 좀 했는데요. 그 마지막으로 겨울철에 전기 이륜차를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는지 관리하는 요령, 그런 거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알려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터리가 있고 모터, 뭐 그런 여러 가지 전기 장치로 이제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습도, 비 오고 눈 왔을 때 좀 더 세심하게 관리를 해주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눈 맞고 비 맞아도 뭐 성능에는 아무 지장 없이 뭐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것들이 당연한 건데요. 좀 더 전기 스쿠터를 오래 잘 효율적으로 잘 타시려면 관리가 조금 필요합니다. 주행을 하시다 보면 최대한 좀 많이 닦아주시고, 세차를 해야 될 상황이 와서 이제 세차를 하시다 보면은 어, 세차를 하시고 좀 꼼꼼히 물기 없이, 그리고 이 내부에 요 배터리나 트렁크에 있는 이런 내부 같은 경우에는 물로 청소를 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실내 이 안쪽 부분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세차를 하실 때 조금 더 신경 쓰셔서, 그리고 그 물이 좀 들어갔다고 생각되시면 빨리빨리 좀 말릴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 주시는 게 정기적으로 쇼트나 뭐 여러 가지 뭐, 뭐 문제가 일어, 일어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하는 그런 부분이니까요. 세차하실 때도 조금 더 신경 쓰시고 눈, 비 맞고 주행을 하신 이후에는 빨리빨리 좀 닦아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림오토바이 재피를 가지고 겨울철 전기 이륜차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유지하고 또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전기 이륜차 구입하셔서 지금 타고 계신 분들, 어, 그런 라이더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전기 이륜차, 전기 스쿠터를 구입을 염두에 두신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였고요. 음, 지원은 대림 오토바이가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